아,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성경 말씀이에요. 이거는 특별 계시입니다. 뭐 또 어떤 사람이 뭐 하늘나라 가서 뭐 보고 왔다 들었다, 그거요 믿지 마세요. 그거 구십구 퍼센트 가짜야. 성경은 진짜야. 아, 진짜예요. 성경은 진짜야. 아, 요즘에는 아, 뭐 보이스피싱 이런 거 말고도요 스미싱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속지 말아야 돼. 부고가 왔는데 그 부고를 잘못 누르면, 그러니까 차라리 부고가 오면 전화해 봐야 된다니까. 얼마 전에 저도 걸릴 뻔했어요. 이게 이상해. 그래가지고 에이 모르겠다고 그냥 덮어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스미싱이야. 야, 그거 잘못하면요 내 핸드폰에 쫙 깔리잖아요. 그거 뭐 꺼도 소용없고 이게 안 꺼져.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 계시예요. 예수님과 말씀은 특별 계시다. 시작. 물론 어, 이 사도 요한과 같이 이렇게 진짜 계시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 보세요. 성경에 보면 사도 요한도 받고 도마도 받고 뭐 베드로도 받고 다 받았죠? 아니야. 그 중에 계시를 받은 사람은 요한이에요. 자, 그럼 그 이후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막 기도 많이 하고 뭐 성결하게 살고 했을 텐데 왜 성경이 계속 불어나지 않고 계시 받은 거 다 쓰지 않고 그랬을까? 가짜가 많아서 그래. 성경만이 진짜야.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멘. 성경만이 진짜다. 성경만이 진리다. 뭐, 뭐 들었다 봤다 그거요 너무 추종할 필요가 없어요. 특별히 사명 있는 사람들에게 음성을 들리기도 하고 또 보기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없는 게 아니야. 제가 그거 부인하는 게 아니야. 말씀이다. 근데 이 말씀을 믿는 것도요 참 이게 문제들이 많아. 자, 예, 성경, 아, 하나님을 믿으려면 가장 중요한 게 유대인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율법이었어요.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 이게 유대인들의 신앙 핵심이에요. 율법. 그런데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나니 보니까 복음을 알고 보니까 율법이 중요한 게 아니야. 율법은 지켜지는 거지 내가 지키는 게 아니더라고.
유대인들은 그렇게, 유대인들은 율법만이 구원의 수단이라고 생각했어요. 율법을 지켜야 돼. 율법을 떠나고서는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가 없어. 그런데 복음을 알고 나니까 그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는 거야. 믿고 나니까 그 율법이 좋고 지켜지는 거야. 이게 차이예요. 이게 차이예요. 제가 늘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하나로 쫙 하면 하나로 그냥, 요번에 그 제가 베트남 갔더니요, 그 설탕수수 있죠? 그거 대를 막 그 압착기에다가 막 짜더라고. 그러니까 물만 나와요. 야, 그거를 한 잔 마셨는데요, 영안이 열리는 것 같아, 느낌이. 그 정도로. 왜 그러면 굉장히 더웠어요. 덥기도 하고 막 갈증도 나고 그러는데, 야, 그거를 했는데 거기에다가 얼음까지 넣어가지고 한 컵을 주는데요, 그거 마시는데 날아갈 것 같아. 하나님 이 성경 육십육 권을 넣고 압착기를 쫙 짜면 뭐가 나올지 아세요? 사랑이 나와. 사랑. 하나님 사랑, 사람, 이웃 사랑. 그래서 이 사랑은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 이게 율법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신앙생활 하려면 이런 어, 뭐라고 할까요? 기준 틀들이 있어야 돼. 뭐 율법을 따르든 복음을 따르든 틀이 있어야 돼. 근데 유대인들은 모르니까 율법만을 그렇게 자랑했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자칫 잘못하면 복음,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어서 자칫 잘못하면 방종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율법은 버리는 게 아니야. 그죠? 율법은 버리는 게 아니라 이 율법을 세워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복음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돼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안디옥에서 소아시아로, 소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이게 빠르게, 심지어 어디? 유럽, 로마까지. 그래서 사실 이게 오십오 년, 에이디 오십오 년에서 오십칠 년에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쓰거든요. 써가지고 고린도 지역에서 로마서를 보내. 왜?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말씀에 바로 서기 위해서 이 로마서를 써서 보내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자, 그 당시에 신앙이 정리가 됐었을까요? 신학이 정리가 됐었을까요? 안 됐었어.
제가 작년에 알렉산드리아를 갔었죠. 알렉산드리아. 그래서 이 성지순례가 꼭 필요하고 공부를 하고 가야 돼. 하고 가야만 그런 것들을 쉽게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 당시에 아리우스파가 있었어요. 여기 전도사님들은 잘 알 거예요. 아리우스파. 알렉산드리아에 아리우스파와 아타나시우스파가 있는데, 이 아리우스파는요, 뭐를 주장하냐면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해요. 예수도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다. 쉽게 말하면 인간이다, 인간. 그게 누구요? 아리우스파야. 근데 알렉산드리아에 똑같은 학자가 있는데, 신학자가 있는데 아타나시우스. 아니다, 무슨 말이냐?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시다. 신성을 강조하죠. 인성과 신성. 여러분요, 그래서 결국은 거기에 누가 개입하냐면 어, 로마 황제가 개입해요. 콘스탄티누스가. 그래서 콘스탄티노플에서, 그 도시가 어, 콘스탄티노플이죠. 거기에서 모든 뭐 교황, 뭐 신학적으로 좀 난다는 사람들 다 모아요. 다 모아서 이거를 정리해요. 콘스탄티노플에서. 그래서 그것을 정리하는데 어, 그 당시에 그 아리우스가 자꾸 인성만 강조하고 이 예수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단으로 정죄해요. 삼백이십오 년에. 그게 일 차 어, 콘스탄티노플에서 이룬 회의예요. 종교회의 일 차 회의. 그래서 이것을 하나하나 정리를 해가. 그러니까 이 당시에 로마서를 쓸 당시면 벌써 일 세기잖아요. 일 세기. 그러니까 이게 신앙적인, 신학적인 정리가 아무것도 안 된 거야. 자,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어요. 목사님들이 배운 것이 없어. 옛날에. 왜 그러면 중삼 때 교회 개척한 목사님이 계셔요. 김석근 교수님. 강다리 목사라고 욕 잘하는 그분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요, 교장 선생님까지 전도를 해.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 부흥회 다녔대. 그렇게 성령 받고, 모르겠어요. 강다리 목사님은 제가 잘 모르겠어. 그분은 욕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성령의, 성령을 통해서 욕했다는 것은 성경에 안 나와. 그래서 그거는 난 별로 안 좋아해. 근데 하여튼 그런 것들. 그러니까 옛날에 목사님들이 이게 신학적인 것이 없다 보니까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싸우고 막 하는 거야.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를 보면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는 저 그 전에 우리 교회에 있었던 거 솔직히 한번 해봅시다. 성찬식을 할 때 이 빵을 깨미로 먹어야 되냐, 그냥 녹여 먹어야 되느냐. 그거 가지고 논쟁이 일어났다니까. 예수님의 살인데 그거를 씹어 먹으면 어떡하냐. 아리우스파.
아니야, 그냥 깨물어 먹든 뭐했든 그거는 그냥 상징적이기 때문에 깨물어 먹어도 되는 거야. 아타나시우스파. 뭐 우리가 그냥 쉽게 하면 여러분 뭐가 맞아요? 깨물어 먹든 꿀꺽 삼키든 아무 상관이 없어. 그래요, 안 그래요? 원래 빵입니다. 카스테라가 아니라 질긴 빵이에요. 삼켜봐요. 목에 걸려. 원래 빵은 이따만한 거로요 쭉 떼서요 주는 거야. 그런 거 가지고 싸우지 맙시다. 또 우리 교회에서 제발 좀 그래서 설교 좀 들어야 돼. 목회자의 의중을 모르면 여러분 신학적으로 정리가 된 거야. 여기다가 꽃을 놓는데 생화를 놔야 돼, 조화를 놔야 돼? 에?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왜? 성경에 그게 없어. 그거 가지고 싸울 필요도 없고, 아이고 조화를 놓으면 이거는 뭐 이건 가짜고 뭐 꽃을 진짜로 놓으면 생화는 진짜고. 여러분요 원래는 그런 거 놓으면 안 돼. 말씀만 있으면 돼. 예수님 언제 뭐 꽃, 꽃 갖다 놓고 예배 드린 적 있어요? 저 예루살렘 성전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없어 그런 거. 뭔 말인지 알죠? 그냥 그 우리, 우리들이 보기 좋으라고 놓은 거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조화를 갖다 놓으면 어떻고, 아니 그러면 생화 갖다 놓고 목 다 잘라서 갖다 놓고 며칠 뒤면 다 시들어 죽는데? 이거 일 년 하다 해도요 끄떡 없어요. 이거 그런 거 가지고 이래쿵 저래쿵 하지 말라 이 말이요. 이게요 고리타분한 사람들은 아직도요 목사님들도 권사님 장로님들도 그러면 안 된다고. 성경에 어디 그런 얘기가 있어? 그리 안 그래요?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옛날 분들은 진짜 그렇다니까요. 머리를 막 노랗게 했다고 빨갛게 했다고 막 뭐라. 너는 왜 까만 거로 하냐? 그게 그거지. 물들인 건 똑같지. 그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맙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유럽에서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많았던 거, 유럽에서요 이 피아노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데 오백 년을 싸웠어요. 오백 년. 된다 파와 안 된다 파와. 왜? 이 피아노가 술집에서 사용됐거든. 술집에서 갖다 놓고 노래하고 음악 연주했잖아. 그걸 가지고 이게, 아니 피아노가 무슨 잘못이 있어. 술집에다 놓으면 술집 피아노고 교회에다 놓으면 교회 피아노지. 그거요 들여오느냐 마냐가요 오백 년 동안 싸웠다니까. 참 엉뚱한 데다가 에너지를 소비하는 거야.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여러분 개인 의자를 놓던 장의자로 놓던, 예수님 당시에 무슨 장의자가 있어요. 이건 그냥 현대식일 뿐이야.
우리 어렸을 때는 다 마룻바닥이었어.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 거 가지고 왈가왈부할 필요가 있다 없다? 사실 이것도요 필요 없는 거예요. 강대상도. 예수님은 그냥 돌아다니면서 했다니까요. 저기 나는 새를 봐라. 이 들고 들꽃 여기 들에 핀 어, 백합화를 봐라. 그냥 들에 다니면서 말씀하시고 산상수훈 산꼭대기에서 말씀 전한 거야. 그런 거 가지고 신경 쓰지 맙시다. 근데 여기에 보면 아주 중요한 거, 율법이냐 복음이냐 양심이냐, 이걸 가지고 아직 정리가 안 됐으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너희들 그런 거 가지고 헷갈리지 마 그러면서 말씀을 준 게 로마서 본문 말씀이에요. 자, 배경적인 것, 역사적인 것, 문화적인 것을 제가 통틀어서 혼합해가지고 설명해 준 거예요. 이러면요 또 목사님은 말씀만 전하지 않는다고. 말씀만 전하는 건 그냥 읽으면 돼. 여러분들이 알기 쉽도록 저는 요리를 하는 거. 여러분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 말씀만 한다고 말씀만 한다고, 이거는요 배추 갖다 먹는데 그냥 배추 그냥 갖다 먹는 거 똑같아. 근데 엄마는요 배추를 가지고 절구었다 잘랐다가 그걸 가지고 무쳤다가 해서 그거를 반찬 만들어서 주는 거야. 목사는 그거요. 참 무식한 게 말씀만 한다고 말씀만 한다고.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저는요 신학도 했고 뭐 다 공부를 한 사람이니까 이 신학에 비춰서 이 말씀을 보면 아, 우리가 이 시대에 이렇게 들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다 해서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제가 주는 거예요. 설교는요 신학적인 것과 신앙적인 것을 제가 가지고 이 말씀을 해석해서 주는 거야. 현대인들에게 쉽게 이해하도록. 그게 좋아요. 그냥 생짜 먹으라고 그냥 어, 그냥 배추, 날배추 먹으라고 주는 게 나아요. 아니 이렇게 아니, 버무려서 주는 게 좋잖아. 자, 그래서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 절. 쉽게 말할게요. 율법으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도 율법으로 망할 수밖에 없고 율법 없는 사람도 똑같이 심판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그냥 이렇게 우리가 딱 정리를 하면 율법이 있는 자는 유대인들을 말하고 율법이 없는 자는 이방인들이 예수 믿은 사람들을 말해요.
안 믿는 사람이든 믿는 사람이든 율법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다 하나님 앞에 뭐는 받는다? 심판받는다. 율법이 있는 사람은 율법을 지킬 수 없어. 그 어떤 사람도 율법을 다 지킬 수 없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율법이 있다고 하는 유대인들도 너희들 지키지 못해서 심판받아. 율법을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께서 주신 양심의 법이 있어요. 양심의 법. 그것으로 심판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요, 신학자들은 그런 말을 해요. 하나님의 형상 중에 양심도 들어가요. 양심. 하나님의 형상 중에. 그래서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요, 죄 짓는 거 잘못하는 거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알아. 이게 뜨끔하는 건 똑같아. 자, 남의 거 훔치려고 하는 거 뜨끔할까 안 할까? 안 하는 거는 양심이 화인 맞은 자지. 양심에 화인 맞은 자지. 그렇잖아요. 못된 짓 하면 양심에 찔림 받는 게 맞는 거야. 그래서 이 말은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유대인들이든 율법이 없는 이방인이든 또 구원받은 그 사람들이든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가면 뭐를 받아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근데 사도 바울은 하는 말이 율법을 믿는 사람이 그것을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지킬 수 없으면 심판받고, 그렇잖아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 없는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율법 없어도 양심의 법을 따라서 너희들 심판받을 거다. 그 얘기가 오늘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자, 이십 절을 다, 이십일 절. 자, 십구 절 십구 절. 자, 여기에 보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인데 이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 율법을 줘가지고 지키지 못하는 걸 왜 줬냐? 이십 절에 보니까 뭐 때문에 줬어요? 죄를 깨닫게 하려고 준 거예요. 율법은 뭐 때문에 준 거예요? 지, 지키라고 준 거 아니에요. 지킬 수 없어 우리. 너 죄인이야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주신 게 뭐예요? 율법이라니까. 근데 유대인들은 그거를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물론 다 지키면 그것보다 좋은 게 없어요. 근데 죄악 중에 출생한 우리들은 절대로 지킬 수 없어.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 누구도 지킬 수 없어요. 그래서 삼십일 절에 보면 삼십일 절 시작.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겠느냐? 그럴 수 없어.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 자, 복음으로 믿어지면 그 말씀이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믿고 나서 성령 받고 나면 성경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잖아요. 얼마나 좋아. 제가 제 속도를 보니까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는데 딱 삼 일 걸려요. 그것도 잠깐 잠깐 읽는 게 그래. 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어, 뭐 다른 일 다 하면서 잠깐 잠깐 해도 삼 일이면 충분하게 마태복음, 그것도 제가 뭐 수, 여기 뭐 수백 번 읽은 거 모를 게 뭐 있어. 그죠? 그냥 딱 보면 그냥 알지. 쭉쭉쭉 날아가. 그래서 솔직히 예수님 만나고 나면 성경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성경이 아직 안 좋은 사람은 아직 못 만났거나 덜 만났거나 설 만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말씀이 좋아야 돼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시작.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사람이 있다 없다? 절대 없어요. 성경이 얘기하면 우리는 그냥 믿어야 돼. 근데 이것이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자꾸 복음으로 왔다가 율법으로 갔다가 복음으로 왔다가 율법, 이러면 안 돼. 예수면 오직 예수야. 우리가 율법은요 지켜지는 거고 좋아지는 거지. 여러분요 솔직히 예수님 만나고 하면 교회가 좋아요 안 좋아요? 찬양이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는 당연히 되는 거야. 되어지는 거야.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교회가 너무 좋았어. 그래서 예배 두세 시간 전에는 교회가 있어요. 저는 너무 좋으니까 가서 혼자 막 다 정리하는 게 좋-, 전 그게 행복했거든. 너무너무 좋았어요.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너무 좋아. 교회에 있는 게 좋아. 아멘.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율법은 지켜지는 거지 지켜서 구원받거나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이 장 이십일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헛되이 죽으셨다 그 말이에요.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면 예수님 뭐 하려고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느냐 이 말이에요. 왜 고난받느냐 이 말이에요. 그죠? 삼 장 십 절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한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 그래 율법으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저주받은 자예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삼 장 십삼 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저주받고 내가 받아야 될 저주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림으로 저주받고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의 문제는 해결받았다. 믿습니까? 십구 절 볼게요. 십구 절 시작. 그런즉 율법은 뭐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누가 오실 때까지, 누가 오실 때까지? 약속하신 자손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만 필요했던 거지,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더 이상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가 그거 지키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약속의 자손이 예수님이 오셔서 그분이 오시고 믿고 나니까 그거는 그냥 되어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애기 낳아봐요. 그냥 사랑스러운 거야. 내가 사랑해야지. 아이고 오줌 똥 싸. 아이고 저거 왜 이렇게 싸는지 몰라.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랑이 되어지는 거라니까. 그죠? 백이순 권사님 그죠? 그냥 이뻐. 그냥 예뻐. 이건 되어져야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잘 분별해야 돼요. 자, 이제 본문 말씀으로 갈게요. 본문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 말씀 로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율법 있는 사람도 나름대로 그 율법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내 안에 양심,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러는데 양심, 하나님께서 아주 깨끗한 양심을 주셨어요. 양심에 화인 맞으면 분별을 못해. 근데 양심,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에게 양심을 주셨는데 그거는 윤리적인 것과 도덕적인 것과 모든 것에 기준을 할 수 있는 아주 선하고 아주 깨끗한 거예요. 아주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는 스스로가 뭐 할 수 있어요? 다 판단할 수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마지막 그날이 되면, 주님 앞에 섰을 때 심판의 날이 되면 다 드러난다. 다 드러난다. 여러분요, 지금은요 남편도 속일 수 있어요. 목사님도 속일 수 있고요. 뭐 다 속일 수 있어요. 네, 누군 못, 못 속여요? 하나님은 못 속여요. 그래서요, 진실하게 회개하는 게 진짜 복이야. 이게 회개하는 게 진짜 복이야. 우리 사람들은요, 이게 죄성이 있어가지고 거짓말도 잘하고요, 사기도 잘 치고요, 못된 짓도 잘하고요, 그래요 사람들은. 근데 주님 앞에 다 드러난다는 걸 알아야 돼. 다 드러납니다. 저는 정말 그런 게 두려워요. 목사이기 때문에 겉에 여기에서는 막 거룩한 척 하거든요. 근데 제 삶 속에서도요, 실수하는 것도 많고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요, 그런 것들이 저에게도 있어요. 물론 제가 절제도 하고 안 하려고도 하고 막 그러기는 하지만 제 나름대로도요, 자, 이거는 진짜 내가 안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도요 할 때가 있다니까. 여러분들은 꼭 앉는 것처럼 앉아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잖요. 그래요, 안 그래요? 너무 거룩한 척 하지 마세요. 진실한 게 맞아. 네? 진실한 게 맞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땐 다 드러나요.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는 그날 다 드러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그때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요. 진짜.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누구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말고 진실하게 하세요. 진실하게 하면 돼. 그죠? 저는 저도 마찬가지고 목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성도님들도 똑같아. 똑같이 주님 앞에 가면 목사도 다 드러나고 다 드러나. 그때 부끄럽지 않아야 돼요. 그죠? 네.
성도님들이 그런 인생이 되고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